너 빼고 다른 사람이랑 촬영을 했어.
어,
어떨 것 같아?
섭섭하지.
평소에 너랑 게임도 자주 안 해줘. 걔랑 논다고.
근데 그건 내가 바빠서 못 나는 거 아닌가 그건?
아, 네가 시간이 많은데 그래.
어, 시작했다.
내가 시간이 많은데 아 그러면 이 새끼들도 날 버렸구나.
어.
더욱 살아 무엇하리 해야지.
아, 가는 거야 이제?
아니, 시작했다고, 님들아.
퐁당하는 거야. 퐁당. <laughs>
<laughs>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씨. 퐁당은 씨.
아,
오, 야 그래픽 뭐, 왜 이렇게 좋아? 야 이거 뭐? 어?
이게 뭐야?
야, 일어나라.
뭐? <laughs> 뭐?
얘한테 명령 내릴 수 있다. 노트로. 따라와.
돌. 어, 어.
야, 아군이야.
아, 뭐 어쩌어 모르고.
디코 마이크를 쓰지.
이코 마이크? 어, 그래.
어. 아니, 근데 뭘 해야 돼, 이제?
야, 그 오디오 좀 바꿔라. 와, 근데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근데 진짜 그래픽 엄청 좋아졌다.
근데 이게
와, 와, 이거 진짜 썸네일로 써도 될 정도다.
가자. 혹시 모르니까 창 들고 다니자.
야,
나 창 들고 있어.
야, 니 뭐 마상 시험 나가냐? <laughs> 야, 왜 이렇게 들고 있냐, 근데?
야, 네가 봐봐, 덕재야. 니 이러고 들고 다녀. <laughs>
그래, 이거를
아, 한 번 먹으면은 수집이 되고 꾹 누르면 바로 먹네. 이렇게.
안 익었는데, 아직?
안 익었는데 왜 처먹어, 뭘?
안
아직 아니었어?
이 새끼 아파하잖아, 캐릭터가.
익었어, 아직. 익혀, 그냥. 고기를 구해야 되겠네, 일단은.
그렇지, 근데 너무 어두운데? 심각하게 어두운데, 이거. 야, 야, 뛰어, 뒤에, 뒤에.
뭔데? 잠깐, 이거 나도 안 보일 정도로 어두운데?
야, 나무 타고 올라간다. 야, 씨발.
야, 근 10m까지밖에 안 보여, 지금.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두 마리. 괜찮아? 이거 괜찮은 거야?
그냥 괜찮지 않을까? 어차피 떠돌인 것 같은데?
이빨 오지마, 이 새끼야. 내가 식인종이다. <laughs> 야, 여기 괜찮은데?
야, 여기 좋대.
얘 괜찮은데?
와.
야, 저기 딱이다, 저기 딱이다, 저기 딱이다.
어, 좋다, 좋다.
야, 저기로 가, 저기로.
야, 근데 진짜 연기 나는 거 식인종만 아니냐?
야, 씨.
<laughs>
마을이야. 얘네 그리고 주스를 하고 있어, 지금.
나 한 대 맞으면 뒤지는데, 지금.
어? 캄보디아다, 캄보디아.
야,
<laughs>
야, 야, 야.
야, 야. 싸울래? 싸울까?
아니? 아니야, 아니야. 덩치 큰 놈 하나 있어. 봤는데. 근데 저것도 마을일 거고 저것도 마을.
지어도 괜찮, 야, 야, 야. 무슨 식인종 군단을. 야, 저거 뭐야?
뛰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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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온다.
야, 야, 케빈.
아니야, 케빈 잘 다니.
병신, 병신 같은 새끼야.
케빈 여기.
어, 야, 야, 귀찮아.
야, 야, 야.
야, 야, 공격한다, 야, 공격한다, 공격한다.
다운, 다운, 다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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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야, 이 병.
개새끼야. 개새끼야. 살았다.
아, 야, 야, 나를 때리면 어떡해.
너 개새끼 열매 먹었어?
야, 강화골 만들었어, 이제.
뒤진다, 이 개새끼. 어, <laughs> 너 배틀. 꺼져, 꺼져, 꺼져. 식인종, 식인종. 야, 식인종 왜 이렇게 많아?
야, 누가 나 창 좀 줘봐. 하나.
<laughs> 존나.
아니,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좆됐. 어, 잠깐만. 나 여기서 죽으면.
아, 괜찮아.
살아.
독자 저장했으니까 로드하면 될 거야.
야!
혀라?
야, 나 식인종, 인종이 마을에서 태어났다.
아, 야, 나도 태어나야겠다, 그냥.
나도. 야, 얘 저기다. 돌연변이 갖다 묶어놨네. 풀지 마세요. 때리면 안 됨. 이거 때리면 안 됨. 때리면 풀려남이.
진짜 개징그럽게 생겼다.
아까 상어.
어!
아! <laughs>
씨.
야, 니 책임지고 잡아, 저거.
야, 우리 집에 있는 골든 마스크 어떻게 저거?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니.
야, 야, 얘 뭐야?
야,
야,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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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야, 뭐.
아, 존나 놀랐어.
진짜 애증의 관계다, 진짜. 이게 뭐냐.
야,
아, 이게 뭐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가방, 가방, 가방.
<clears throat>
<laughs> 야, 야, 야.
온다, 온다.
야, 야, 야.
<laughs> 이건 누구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지들끼리 싸운다. 야, 지들끼리 싸운다. 야, 지들끼리 싸운다. 너.
와. 야, 누구에 걸려?
야, 누가 이겨, 누구야?
누구?
야, 잠깐만.
야, 쟤 뭐야?
야, 죽었어. 죽었어. 존나 세지.
왜 이렇게 세, 얘?
돌연변이보다 센 건 뭐야? 어, 돌연변이 엉덩이를 찢는데? 야, 야!
야, 잠깐만. 뭔데, 이거? 뭔데?
야, 얘 패션 지리는데? 패션.
나 안 움직여지는데?
집타.
한영키 눌러봐, 한영키. 아, 이 키 눌러, 됐다.
아, 됐다. 어?
빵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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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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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나도 잡은 거 아니야?
아, 뭐, 케빈 계속 일하고 있었네?
야, 모르겠고, 배고파.
<laughs> 야, 이 모든 사단을 케빈이 낸 거잖아. 씨발.
<laughs> 야, 케빈이 개 많이 했어.
처음에는 케빈이 있는데 밥이나 먹자.
케빈, 케빈, 물고기.
야, 근데 여기서 잘 수 있어? 이거 계속 유지돼? 이거 임시천막?
제대로 천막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되는 것 같아.
그니까.
물고기, 물고기. 알겠대. 이거 뭐 구워지고 있는 건 맞아요, 이거?
어? 어?
어? <laughs> 야, 잘 구워졌네.
밥을 먹었으니까 물을 마셔볼까?
뭐해, 강이야? 아, 나 왜 때려, 나 왜 때려, 나 왜 때려.
아니. 음.
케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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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빈 물고기 주워오냐?
지금 쟤 그거 깔아놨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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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 아, 야, 이 새끼야. 야, 이 개쩔어.
아, 쟤 그 주워온 게 아니라 그거 한 거야. 그 채집망이 있어.
아, 쟤한테 있어? 아, 그만 때려, 애 좀, 미친 새끼야.
아, <laughs> 알았어. 나 죽어, 나 죽어.
아니, 이런
야, 다음날 저기 하자. 해골 저기 만들자. 아, 왜?
해골 둔기.
빠른 새끼.
해골등기 나도 만들어야겠다. 어떻게 만듦?
밧줄이랑 해골이랑 막대기.
어, 야, 뭐야? 야, 이거 봐.
아, 일단 자, 씨.
이거 봐.
아, 왜, 또 왜, 뭐.
으, 으, 으.
아. <laughs>
아, 자자고, 자자고, 일단 자.
왜 아직도 밤이야, 왜 아직도 밤이야.
야, 이건 안 돼. 이건 잘 수 없어.
한 번 더 자.
야, 야, 잠깐, 불 피워, 불 피워, 불 피워, 불 피워, 불 피워.
야, 이건 못 자. 자기야, 이거 못 잔다고.
불 피워.
야, 한두 마리가 아니야.
아! 아, 잠깐만. 아!
아니, 씨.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왜 나한테만 이렇게 야박한 건데, 게임이.
죽여줘! 죽여줘, 씨발! <laughs> 말해서 버려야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야, 근데 너무 어둡잖아. 이건 아니지.
여자야, 여자야?
여자야.
죽이지 마.
아이, 진짜 좆같은 소리 하네.
나 머리 아파. 야, 여기서 잠 자고 가자, 여기.
할 수 있어?